지금 월클라인 혹시 아세요? 월클라인? BTS, 봉준호, 손흥민, 제이팍, Let's go.
멀었죠. <laughs> 아직 거기까지 가려면 너무 멀었기 때문에. 가지고 몰라요.
뉴진스 몰라요? 뉴진스?
몰라요.
골프밖에 모르시네.
진짜 그래요. <laughs> 진짜 그러네요. 워낙 골프만 쳐가지고. 아니.
안녕하세요. 이수그룹 브랜드전략팀 이홍건 대리입니다. 팀이수가 간다! 드디어 김주형 프로를 만나러 애틀란타 이스트레이크 GC에 왔습니다. 저희 김주형 프로와 같이 있는데요. 김주형 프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지금 대표하고 있는 김주형 선수입니다.
요즘 컨디션 좀 어떠세요?
컨디션도 네, 좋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부상을 당했는데 이렇게 잘 회복하고 있어서 네, 지금 컨디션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투어 챔피언십 처음이신데 뭐 지금 감회가 좀 어떠신지?
네, 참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작년에 아쉽게 투어 챔피언십을 못 나왔는데 1년 후에 바로 나와서 정말 기대되고 전 세계에서 제일 잘 치는 선수들이 30명이 모이는 거기 때문에 정말 기대 많이 됩니다.
아, 그 중에서도 또 탑이신데 당연히 잘 치시겠죠. <laughs> 여기 이스트레이크의 좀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경기장에?
지금 9홀, 이번 주 9홀 쳤는데 예, 코스가 아무래도 티샷을 좀 잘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좀 좁고 이래가지고 좀 페어웨이 플레이가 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한번 공략이 따로 있다면은.
그린도 주변도 사실 좀 까다로운 데가 많아가지고 최대한 좀 포지션을 이런 게 좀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샷감이 좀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젠더 쇼플리랑 또 같은 조를 하게 됐는데 평소에 좀 친분이 있으세요?
예전부터 어렸을 때부터 알던 선수이기 때문에 PGA 올라오기 전부터 좀 잘 좀 알고 예, 좀 많이 배웠던 선수이기 때문에 좀 첫날 경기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세계적인 스타의 반열에 지금 올랐는데 얼마 전에 또 손흥민 선수랑도 같이 토트넘도 가고 지금 월클라인 혹시 아세요? 월클라인? 월클라인 모르세요?
네, 몰라요.
BTS, 봉준호, 손흥민, 제이팍, Let's go 라는 월클라인이 있거든요. 거기 이제 탐킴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멀었죠. <laughs> 아직 거기까지 가려면 너무 멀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런 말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이번 시즌을 처음으로 이제 풀시드를 다 이렇게 소화하셨는데 뭐 그 전에 PGA 투어 밖에 있다가 이제 PGA 투어로 들어왔을 때 뭐 어떤 좀 차이가 좀 있을까요?
네, 좀 실력으로 봤을 때는 진짜 작년 비해는 좀 선수가 아예 다른 것 같아요. 예, 저를 작년에 봤을 때도 아, 정말 많은 걸 몰랐구나. 그리고 지금을 생각하면 또 내년에 또 그런 마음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많이 성숙해지는 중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한 시즌 보내시면서 뭐 가장 기억에 남거나 좀 혹시 또 아쉬웠거나 뭐 그런 순간들이 있을까요?
저 메이저에서 가장 좋은 성적 디오픈에서 2등을 한 게 좀 지금 제 골프 커리어 중에서 한 단계 한 번 더 올라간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무래도 아쉬운 부분은 좀 마스터스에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16등을 기록을 했지만 정말 그 대회를 위해서 평생을 노력을 했고 그 대회 전에 많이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제 첫 이제 출전에 그래도 잘 한 거지만 그래도 좀 욕심적으로는 좀 아쉽는 것 같아요.
본인은 좀 아쉬웠다. 한식 좋아하세요?
좋아하죠.
미국 음식이 입맛에 맞으세요? 한식이 더 맞으세요?
저는 그래도 다행히 입맛이 모든 걸 좀 잘 먹는 성격이어서 한국 음식 먹으면 너무 좋지만 또 안 먹어도 막 그렇게 힘들어하지는 않아요.
요즘에 좀 즐겨보는 그런 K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혹시 있을까요?
킹더랜드 나왔잖아요. 한국에서 되게 떴는데 아무래도 그걸 좀 챙겨봤더니 좀 설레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아니요, 그냥 뭔가 그냥 아직 21살이고 그렇게 뭐 그런 이야기들이 좀 참 오랜만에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연애하고 싶다. 연애 세포가 연애를 약간 미디어로 통해서 배웠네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음악 같은 건 주로 즐겨 듣는 음악이 있어요?
저는 다 좋아해요, 음악을. 제가 요즘에 좀 가장 마음을 편하게 해준 노래가 있는데 그게 커피숍에 좀 자주 나오는 노래예요. 그냥 재즈 같은 거를 좀 듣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 가끔씩 쉴 때 약간 좀 머리가 복잡하거나 이러면 그거 좀 들으면 좀 좋더라고요.
뭐 좋아하는 아이돌 있어요?
없어요. 딱히 잘 안 챙겨봐가지고 몰라요.
뉴진스 몰라요? 뉴진스?
하입보이.
몰라요.
골프밖에 모르시네.
진짜 그래요. <laughs> 진짜 그러네요.
팀이수 팔로우하고 계시죠?
그럼요.
확인해봐도 돼요?
인스타가 없어요 지금. <laughs> 근데
네, 팔로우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이수 계정 가면 팔로우 김주형 딱 뜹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김상범 회장님이 이제 묵묵히 이제 주형 프로 이제 후원해주고 계시는데 회장님한테 한 말씀 하실 수 있을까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한국에서 찾아뵈야 되는데 이렇게 영상 찾아뵙게 해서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PGA 투어 오기 전부터 저를 정말 아낌없이 응원을 해주시고 사랑을 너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매일매일 PGA 투어를 치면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회장님이 도와주신 만큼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마음이 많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빨리 한국에서 빨리 맛있는 식사나 라운딩을 빨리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그립습니다. 곧 뵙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저희 김상범 회장님 이름으로 삼행시 한번 바로 가볼까요?
삼행시. 와! 아니, 안 돼요. 삼행시 너무 못해.
편집할 수도 있으니까.
와, 삼행시 뭐라고 그래요?
오케이, 쉽게 이수 두 글자.
김상범 회장님.
이수.
이수? 이수도.
이.
이렇게
수.
수고합니다.
<laughs> 누가요?
<laughs> 제가요. <laughs> 열심히 골프 치고 있습니다.
아우, 네.
예, 열심히 수고하고 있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김주형 프로 골프 인생의 최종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이제 PGA 투어 진출한 게 저한테는 좀 이렇게 어린 나이에 빨리 왔던 게 좀 되게 큰 목표였어요. 지금 와서 우승도 두 번 했지만 이제 그 다음 단계 이제 메이저나 이런 데에서 우승하는 게 다음 단계인 것 같고, 그냥 top 10 이런 거 말고 계속 우승 경쟁을 계속 들어가는 게 좀 가장 지금 좀 생각하는 목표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항상 감사하시겠지만 부모님께 한 말씀.
저를 위해서 많은 거를 노력을 하셔서 정말 좀 많이 죄송스럽고 너무 감사라는 말씀을 꼭 하고 싶어요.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더 좋은 아들이 될 수 있도록 매일매일 노력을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김주형 프로가 주형이에게.
잘 좀 해라. <laughs> 정신 차리고 좀 잘 좀 해. <laughs> 지금까지 참 너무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참 경험도 많이 해야 될 텐데 좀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계속 화이팅을 하고 언제나 내가 너를 응원을 많이 하고 있어. 힘내.
정말 마지막으로 <laughs> 이수에게.
네.
이수에게.
이수야, 나랑 같이 내 꿈을 이루기 전부터 같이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참 우리가 같이 함께한 시간이 정말 많았고, 뭐 내 옷에도 오랫동안 있었고 지금은 내 가방은 있지만 언제나 늘 이렇게 매일 볼 수 있어서 너무 반갑고, 나만 아니고 우리 모두 이수 같이 함께 하신 모든 분들도 정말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실 텐데 제가 꼭 더 열심히 해서 꼭 언젠간 이제 메이저나 이런 큰 대회에서 좀 잘해서 꼭 이수를 정말 전 세계에서 꼭 알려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